김종국의 어머니가 최근 미운 우리 새끼에서 모습을 비추지 않아 시청자들의 걱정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보통 미우새는 출연진이 하차하지 않는 이상 출연자의 어머니도 계속 출연을 하는데요. 하지만 김종국은 여전히 나오는데 어머니만 보이지 않아 더욱 걱정스럽던 중 신동엽이 김종국의 어머니가 건강상 이유로 녹화에 참여하지 못했다고 전하며 투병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신동엽은 종국이 어머니께서 많이 좋아지셨어요. 회복하시는 대로 모실 예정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후 방송에서는 김종국의 어머니 대신 배우 전성애가 스튜디오에 등장했습니다. 최근 김종국의 어머니가 방송에 출연하지 않자 김종국이 예전에 어머니의 투병 사실을 이야기했던 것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김종국은 터보 시절 어머니가 유방암으로 투병했던 사실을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어머니랑 매번 여행을 가. 해외에 일하러 갈 때도 개인적으로 쉬러 갈 때도 어머니와 항상 함께 해. 라고 밝혔는데요. 김종국은 이어 터보 활동 때 어머니가 유방암으로 수술을 해서 그때 깨달았어. 부모님이 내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는구나. 그 이후로 뭘 하든지 함께 하기로 마음 먹었어. 처음에 그렇게 하다 보니 계속 이어졌어. 라고 전해 훈훈함을 안겼습니다. 김종국은 미우새를 찍으며 독립을 하게 되었고 그동안은 부모님과 쭉 함께 살아왔는데요. 종국이 독립 당시 방송에서도 나왔지만 어머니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비춰지는 김종국의 이미지는 힘이 세고 거침이 없는 스타일입니다. 하지만 엄마 앞에서는 한없이 착한 아들이었습니다. 또한 김종국의 아버지는 아내이자 김종국의 어머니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방송에서 김종국은 부모님의 결혼 기념일을 맞아 아버지와 함께 화실을 찾았습니다. 어머니를 위한 깜짝 선물로 아버지가 직접 그린 그림을 선물하려는 계획을 한 것인데요. 이런 가운데 김종국 아버지는 다시 태어나도 너네 엄마랑 정말로 결혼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김종국이 어머니 암 걸리셨을 때 마음이 정말로 어땠어요? 라고 물었는데요. 김종국의 아버지는 내 복이 정말로 여기까지구나 생각했다라고 답했습니다. 김종국이 걱정했어요? 라고 묻자 아버지는 걱정이 안 될 수가 있나, 정말로 이 사람아. 라고 덤덤하게 반응했는데요. 이를 들은 김종국은 아버지는 워낙 표현을 잘 안 하셨잖아요. 살면서 어머니한테 사랑한다는 말 한 적 있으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김종국 아버지는 모르겠다, 있었겠지. 그런데 늙어가지고 사랑한다는 말을 뭐라며 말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김종국의 아버지는 절약 정신이 강하면서 바른 인물로 유명한데요. 이는 김종국의 병역으로 알 수 있습니다. 김종국의 아버지는 월남전 참전용사로 국가유공자입니다. 그런데 김종국은 국가유공자의 자녀이지만 병역 특례를 하나도 받지 못했는데요. 아버지가 김종국과 그의 형을 군대에 보내기 위해 국가유공자 신청을 미뤘던 것입니다. 다만 김종국은 허리 디스크 때문에 공익근무요원으로 대체 복무를 하였고 형은 군의관으로 복무했습니다. 아버지가 국가유공자이기에 자녀 중 한 명이 군면제를 받거나 6개월만 복무할 수 있었는데 이 병역 혜택을 버리고 군대를 보낸 것이죠. 한편 김종국의 어머니는 미운 우리 새끼에 첫 출연한 이유가 아들이 좋은 여자랑 결혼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김종국에게 좋은 여자를 소개시켜주겠다는 PD의 말에 어머니는 방송 출연을 결심했다고 밝혔었는데요. 그런 만큼 김종국의 결혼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김종국의 어머니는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번은 김종국이 매니저와 이야기하며 난 항상 이별 후에 운동을 해서 새벽에 딱 이별을 하고 준비하던 앨범 음악을 귀에 꽂고 계단을 엄청 탔어. 라며 자신이 사랑했던 이야기를 밝혔는데요. 김종국은 이어 원래 사랑은 더 좋아하는 사람이 늘 죄인이야. 내가 결혼을 하고 싶었던 여자랑 생각했던 게 이 여자랑 결혼을 하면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야. 그런데 이별하고 그 이후에는 누구와 상상을 해도 그 정도의 감동이 있을까 했는데 없더라고. 앞으로 좋은 사람 만나야지. 라고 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스튜디오에서 김원희는 종국이가 결혼하고 싶은 상대가 있었구나라며 놀라워했는데요. 반면 김종국 어머니의 굳은 표정도 눈길을 모았습니다. 또한 김종국과 열애설이 났던 송지효에게 김종국의 어머니는 큰 관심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뮤세의 게스트로 나온 송지효가 등장하자 엄마들은 우리 아들 어떠냐고 연이어 물었습니다. 특히 당시 송지효가 김종국과 런닝맨에서 러브라인이 일어난 만큼 김종국 어머니의 관심이 유독 뜨거웠는데요. 송지효 또한 김종국 어머니에게 구면인 듯 오랜만이에요 어머니라고 인사해 나머지 어머니들의 질투를 자아냈습니다. 송지효는 김종국 엄마에 대해 여행 나갈 때 한 번씩 인사를 해서 알고 있어요. 런닝맨 해외 행사를 갈 때 같은 비행기를 탔다가 생사의 위기를 같이 겪은 경험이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엄마들은 김종국과의 열애설에 대해 질문을 던졌는데요. 송지효는 김종국과의 결혼설에 대해 너무 친해서 그런 기사를 보고 웃고 넘겼어요. 라고 말했고, 김종국 어머니는 송지효 씨가 종국이가 마음에 안 드나 보다. 8년이나 함께 했는데 감정이 안 들었나 보다. 라고 포기했습니다. 이에 송지효는 일을 할 때 감정이 섞이면 안 되니까 그래요. 라고 해명했고, 김종국 어머니는 런닝맨 멤버들이 심약할 때 대신 해주는 멤버가 송지효라고 칭찬했습니다. 송지효는 또 다른 방송에서 직접 김종국 어머니와의 일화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송지효는 종국 오빠와 어머님과 우연히 같은 비행기를 타게 됐는데 당시 비행기 창문이 덜 닫힌 사고가 있었어요. 종국 오빠가 자고 있길래 오빠를 대신해 놀란 어머님을 진정시켜드렸어요. 라는 일화를 공개했습니다. 이를 듣던 김종국도 사실 쉬운 인연은 아니에요 라며 송지효가 어머님에게 각별히 사랑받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최근 어머니의 투병 사실이 조명되며 시청자들은 혹시라도 병이 악화될까 걱정된다는 마음과 더 늦기 전에 김종국이 얼른 좋은 여자 만나서 어머니에게 소개시켜줘야 할 텐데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온전히 어머니의 행복만을 생각하는 효자 김종국. 방송에서 아들과 함께 나오며 사이 좋은 모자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김종국은 옛날 예능 프로그램 중 가장 인기가 있었던 엑스맨에도 출연했을 정도로 방송 경력이 길다. 최근에는 SBS 대표 예능 런닝맨 외에도 많은 방송에 출연하고 있다. 예전에 엑스맨에서 윤은혜 김종국이 러브라인을 타면서 그게 아직까지도 놀림거리로 이용되고 있다는 게 좀 웃픈 사실이다. 최근 기준으로 김종국의 회당 출연료는 얼마나 될까? 현재 기준으로 회당 1,000만원 정도를 받는다. S급까지는 아니라도 A급 이상은 된다고 보면 된다. 프로그램 한 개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자. 매주 한 번씩 촬영을 하므로 한 달 월급은 4천만원, 연봉은 4.8억이다. 하지만 김종국 같은 스타들은 프로그램을 하나만 하는 게 아니다. 김종국은 3개 정도의 프로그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연봉만 해도 15억 정도 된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방송 출연료만 계산했을 때의 수입이다. 김종국 중국 출연료가 화제가 되고 있는 이유는 이전에 모 방송사에서 런닝맨의 중국에서의 인기에 대해 얘기를 했기 때문이다.
런닝맨은 우리나라에서보다 해외에서 인기가 많다. 아시아 프린스로 불리는 이광수는 동남아에서 인기가 정말 많고 김종국은 중국에서 유재석보다 인기가 좋다고 한다. 그래서 한중 합작으로 찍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김종국이 3억-15억 정도의 출연료를 받았다는 얘기가 돌았다. 하지만 출연료를 15억 받았다는 내용에 대해 김종국은 절대 아니라고 부인했다. 그런 점을 감안한다 하더라도 중국에서의 출연료는 3억-5억 사이 정도는 되는 것으로 보이며 국내의 방송 회당 출연료와는 비교가 되지 않는 돈이다. 이뿐 아니라 김종국은 몸도 좋고 성실한 이미지가 잡혀 있어서 광고계에서도 선호하는 연예인이다. 일반적으로 이 정도 급이 되는 스타들은 CF 한 개 촬영 시 3회 5억 정도는 지급받는다. 1년에 하나만 찍어도 김종국 연봉이 20억은 넘어가는 것이다. 김종국 재산이 정확히 얼마인지 아는 사람은 없지만 해외 뉴스에서 김종국 재산을 다룬 적이 있다고 한다. 그리고 김종국 재산이 약 200억 정도라고 언급한 적이 있다. 지금은 더 많아졌을 수도 있다.